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이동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의 대표 경차 중에서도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는 스파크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물론 유지비와 우수한 연비로 경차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는 스파크 차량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사랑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사회 초년생분들도 쉽게 관리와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내구성까지 좋다 보니 잔고장 없고 안전성까지 우수한 경차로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파크 차량은 가장 무난하면서도 인기가 많은 흰색상 외관을 갖고 있으며 외관, 실내 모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 실제 차량 컨디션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직접 시운전 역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파크 차량에 대해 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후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스크래치나 문콕, 부패의 작업 흔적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며 생활기스 또한 거의 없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램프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트램프 부분은 파손이 되거나 백화현상 또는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스파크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70% 정도 남은 상태이며 후면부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휠 상태는 약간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운행에 지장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스파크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 옵션으로는 핸들 리모컨, 후방 감지기, 열선 시트, 전동 사이드미러, AUX USB 단자, ABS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종 옵션의 작동 여부와 시트 상태 등 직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선 시트, 에어컨, 핸들 리모컨,
대성 S라인 콘덴싱으로 대한민국 곳곳에 내려질 가스비를 경험해보세요. 대성이 내일을 위합니다. 대성보일러.
후방 감지기, ABS, 전동 사이드미러, 스파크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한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파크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스파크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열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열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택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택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